절대 방심하지 마. 무서운 생명체들 top 7. 7위 코끼리, Elephant. 온순해 보이는 코끼리는 한번 화가 나면 눈에 보이는 것이 없다. 엄청난 몸집의 몸무게는 5에서 7톤에 달하니 조금만 치여도 중상을 당한다. 해마다 500여 명의 사람이 코끼리에 의해 목숨을 잃는다. 6위 악어, Crocodile. 한 번 물면 절대 놓지 않는 강력한 포식자. 물속은 물론 물가에서도 기습 공격을 가하니 항상 조심하자. 5위 사자, African lion. 동물의 왕이 나타났다. 도망칠 시간은 단 3초. 큰 송곳니, 날카로운 발톱, 폭발적인 스피드를 갖춘 완벽한 사냥꾼이다. 4위 백상어, Great white shark. 단 한 방에 끝낸다. 바다의 절대 포식자. 날카로운 이빨 3000개, 피냄새를 맡으면 순식간에 접근. 그림자만 보여도 도망쳐야 한다. 바다에서 백상어와 마주치는 순간 생존 확률은 희박하다. 3위 박스 해파리, Box jellyfish. 보잘것없는 해파리처럼 보이지만 60개의 촉수에는 5000개의 독세포가 숨어있다. 단 한 번의 접촉만으로도 성인 남성을 즉사시킬 수 있다. 매년 많은 사람들이 이 해파리에 쏘여 목숨을 잃는다. 2위 킹코브라, King cobra. 15분이면 GAME over. 매년 5만 명 이상이 이 독사에 의해 목숨을 잃는다. 독이 퍼지는 속도가 너무 빨라 해독제를 막기도 어렵다. 그럼 가장 위험한 순위 1위는? 모기, Mosquito. 세계 최강의 살인자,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 말라리아, 뎅기열, 웨스트 나일 바이러스로 해마다 300만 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간다.